오늘은 텃밭에 상수도를 설치하였습니다. 자, 보여드리면은 여기에 계량기고요. 부동전을 설치하고요. 텃밭에 물을 줄 수 있는 호스를 연결하였습니다. 자, 여기는 가림막을 설치하였습니다. 어, 먼저 수도를 설치하려면은 농막 신고를 해서 허가가 나야 합니다. 농막을 신고하고요. 그 다음에 시청에 상수도과에 에, 신청서를 내면은 약 일주일 후에 업체가 지정이 됩니다. 그러면은 설계가 되어서 설계비를 어, 납부를 하고요. 기본이 약 백오십만 원입니다. 어, 수도 설치되는 곳까지 거리에 따라서 가격은 거기서 플러스 알파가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에, 길에서 십 미터 이하로 해서 백칠십팔만 원 정도가 납부가 되었습니다. 부동전까지 설치가 되었고요. 이렇게 해서 어, 수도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다음에는 이 우물가를 수도가를 설치하는 과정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물을 줄 수 있고요. 오늘은 장미 네 그루를 더 심었는데요. 여기는 어, 쉼터, 쉼터 앞에 에, 지붕이 있고요. 여기에 유럽 장미를 심었습니다. 이 장미는 덩쿨 장미인데요. 사하라 덩쿨 장미가 되겠습니다. 노란 꽃이 피고요. 꽃, 꽃 크기는 칠, 팔 센티미터고요. 어, 사계절 특징으로는 사계절 피고요. 생육이 좋습니다. 꽃이 많이 핀다는 거죠. 그 다음에 펜스나 아치용으로 노란 꽃이 이어 울타리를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다음 유럽 장미는, 이 유럽 장미는 벤자민 브리튼 분홍색이고요.
다음 이 넝쿨 장미는요, 이 넝쿨 장미는 어, 자스미나 독일 넝쿨입니다. 독일 덩쿨 장미로요. 어, 꽃 크기가 육, 칠 센티미터 정도가 되고요. 사계 향은 중간입니다. 약 삼 미터까지 덩쿨이 자랄 수가 있고요. 활동성이, 월동성이 강합니다. 추위에 강하겠죠. 다음 풍부한 아, 과일향이 납니다. 그래서 여기에 에, 핑크, 핑크색이죠. 핑크색 장미가 되겠습니다. 장미를 심고 여기에 바크를, 바크로 습기가, 아, 습기를 보존할 수 있고요. 풀이 올라오지 않게 바크를 덮어 주었습니다. 다음으로는요, 여기 경계 울타리에, 경계 울타리에도 두 그루의 장미를 심었습니다. 이 장미는요, 오렌지 메이, 메이안디스, 메이안디스, 안디나, 메이안디나 오렌지색, 오렌지색이고요. 꽃잎수는 사십오에서 오십오 장이고요. 꽃 크기가 오, 아, 오, 육 센티미터가 됩니다. 반사계고요. 펜스 아치형으로 지속성이 좋습니다. 기대되는 덩쿨 장미가 되겠습-, 되겠고요. 이 울타리를 타고, 어, 꽃이 화려하게 만발할 수 있겠습니다. 이 장미는요, 에버골드입니다. 노란 에버골드 덩쿨 장미고요. 꽃잎수가 이십오 장이 되고요. 어, 꽃 크기가 아, 약 십 센티미터 크죠. 큰 장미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어, 반사계고요. 펜스 아치형으로 에버골드, 에버골드 장미가 되겠습니다. 이 장미가, 아, 오월에 피면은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